그럼 뭐해, 네 명이서?
한 명 더해서 오인 게임을 두 명 더해서 오인 게임을 하던지. 다 어디감? 뭐지? 어? 내 내 내 오류인가? 어.
아, 통화가 안 되고 있었구나.
야, 야, 저기가 터졌어. 어.
아, 야, 저 방이
어 뭐야?
야, 저기가 터져갖고 나 계속 혼잣말을.
터졌다, 야. 나 아무도 내 말에 대답 안 해주는 줄 알았어.
그니까 나도
그거 터져가지고 뭐야 이거?
그니까
그래서 좀 슬플 뻔했잖아.
까비요?
나도 나, 나도 슬퍼갖고 어? 하고 나갔었어.
<laughs> 야, 한 명은 롤 켜져 있고 한 명은 발로란트 켜져 있는데 뭐 하려고 그 둘이 다른 거 켜놔.
전 롤 해도 돼요. 상관없어.
롤이면은 한 명 들어와 있긴 해 지금. 우집터.
네, 누, 누구?
우집터 우집터.
우, 우집터?
우리 집 터진다.
우리 집 터진다가 누구지?
나은님.
아.
<laughs>
일단 불러보셈. 그러면 하는지 안 하는지만 물어보게.
무시무시.
야.
나은님 롤 할 거냐는데요?
헉, 혹시 뿡이 선배님의 명령이십니까?
아니요, 대선배 김뚜띠님인데요.
헉. 대선배.
근데 김뚜띠 너 대선배 아니잖아. 너 나보다 늦게 들어왔잖아 픽셀.
너 멤버 언제 들어왔어?
나 원년 멤버다.
너 활동 얼마나 했어?
활동? 무슨 활동 말하는 거지?
너 활동 기, 총 활동 기간.
램램티비 말하는 것 같은데?
헉.
님들 뭐함?
중간에 비는 기간은 있는데 괜찮아?
왜 비었지?
우리 롤.
<laughs>
그거 기억하면 뿡이 다시 통화방 나가고 뚜띠 신삭하는 거 아니? <laughs> 그거 기억하면 안 되잖아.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뿡아 괜찮아? 침 흘린다 괜찮아?
<laughs>
어 근데 미스 임하고 미스 리가 같이 있다?
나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졌어.
어? <laughs> 올라운더 가능.
<laughs>
다 상관없으면 하자.
맞아. 운명에
오케이.
근데 아니 이게 미스 임은
맡겨.
미스 임님은 진짜 서포트 가세요.
서포트 하자. 어.
저분 저분은 다른 라인
<laughs>
아니,
안 돼요.
왜요?
나는 나은님 믿어.
아, 진짜 안 돼요.
아, 미스 아 미스 리는 괜찮.
맞아. 난 추장님이 믿는 나를 믿어.
잠깐만. 취소.
응.
미스 임.
<laughs>
가자.
아!
아,
아 진짜 망했네. 아 그냥 막 하네 그냥 게임.
가자! 야!
야, 우리 mid
아 진짜 미드 주면 안 돼. 진짜로.
아 진짜 미, 미드임?
그럼 top이랑 바꾸실래요?
<laughs> 저, 탑?
top이 더 아니야.
어, 서버 탔다.
차라, 차라리 미드야.
아니, 나 top 할게. 그 다음 지금
잘가.
Good.
좋았다.
하?
아, 깔끔하네.
아니 미 아니 미스 임.
어, 미드 죽였어. 뭐야?
어 미수 아 미스임 미스리.
아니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잠깐 미스리 탑거미한테 지는 거 실화야? 아 춘향님 그래도 씨에스 비슷한데요?
저 뭐지?
뭘 어? 어? 이러고 앉아있어 탑거미 상대로. <laughs>
<laughs> 아니 근데 탁거미 상대로 안 죽으면 아니야.
<laughs> 이중인격이냐고.
<laughs> 씨에스 열세 개야. 뭐야? 잠깐만 이제 봤어.
답에 누구랑 말하고 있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저거는 아니 괜찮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씨에스 열세 개는 아니었어. 사일러스 점화 걸어놨어요.
나이스.
뒤로 빠지세요 그냥.
할만한 것 같은데?
오케이 go.
아! 어! 어!
오,
노플 노플! 일 대일 더 일 대일 더 노플!
이 녀석 봐라.
왜 내가 지냐?
먹으삼, 먹으삼.
그냥 캐틀 귀여운 거야 그냥.
와우, 아니 이스임.
Good, good.
아, 참!
아니 이스임 어떻게 된 거야?
너 일로 와.
귀여워 그냥 캐틀. 어 어 어 어.
음,
아 그.
절대 안 되지. 근데 이게 라인이 망해서 밀긴 해야 되는데.
음.
아니 뭐 방음 처리가 제대로 안 돼 있나? 왜 이렇게 시끄러워?
아니 제 top은 원래 고독한 라인인데.
맞아, 지금 땀.
그니까.
아, 애쉬가 프리징한다.
아, 춘향님 분명 아까 집 갔다 왔는데 왜 씨에스가 그대로시지?
응?
응? 지금
어? 뭐지?
아니야, 나 두 개 늘었어. 나 아까 십삼이었고 제가 십오였어. 근데 쟨 잘 먹었네.
그건가?
이거 이, 이거 먹을 때 쌈 싸 먹히면 먹으면 안 돼.
아쉬궁이 원래 좀 빠름.
음.
끌어
풀 자체가.
아.
끌어 까비 끌어.
그럼?
용 가는 중. 용 치고 있다. 이렐 녹이고 궁 써야겠는데? 가는 중. 나왔어 나왔어.
오.
파이팅 하면 될 것 같은데?
했어 했어 했어.
오케이.
솔킬 아님, 솔킬 아님.
음, 음, 음,
포탑이랑 킬 나왔어.
음.
나이스.
어, 못 잡았다. 노플 저거.
좋다.
이 대 일이야.
아쉬야. <laughs>
나이스.
승합 먹긴 했는데. 그냥 이거
저기 화났다고 막 쓰지 말고.
뭐가
그냥 그게 Q가 삼 타를 치면 쿨 타임이 더 길어져요.
아니 근데 히드라 간다면서 이거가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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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 춘 춘!
안녕, 안녕, 안녕.
도와줄 수 도와.
가는 중, 가는 중.
내가, 내가, 내가
어, 잡.
스킬 샷 아무것도 안 맞았어.
죽여줄게. 내가, 내가, <laughs> 내가.
궁을 켜! 궁을 키라고! 궁을 켜! 궁 키면 이속 증가잖아! 궁을 키라고!
아, 공팀의 이속
궁 궁 궁 궁.
잡아줘!
증가구나.
수현이 이거 받아요!
어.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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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잡자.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속 증가 자나라고 하면 어떡해.
나이스. 이때 거기 지나갔나?
난 모르는데.
아니 궁 키면 궁 키면 이속 증가라고 몇 번을 말했어!
그 정도는 알고 <laughs> 피해야지. 스킬이 안 맞은 아, 안 쓴 줄 알아.
걱정하지 마. top은 일 차는 밀었으니까. 내가 백도하면서 할게.
와, 이거 개지랄 당했다.
사일이 너무 컸는데 생각보다 지금?
어, 이거 이거 가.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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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놓긴 했어.
스파 걸었다.
아 제발.
아, 근데 너무 아 너무 아.
앨리스 앨리스 막 들어오네 그냥.
잠시만요. 나, 나 말로 해요.
<laughs>
말로 해요. <laughs>
아직까지는 할만하긴 한데.
아.
아니야, 용이 많이 남아서 할만은 한데 이기려면 삼십 분 가야 돼.
딱 한 번 얘기네. 딱 한 번.
뭐야 미드 애쉬궁?
어때?
내가 잠깐만.
피하는 거 어땠어 만드가?
이거 잡을만하다.
걸었어.
어?
어 잠깐만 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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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옆에 사일. 어어어어어.
아니야, 걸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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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어. 둘 다 잡아.
어, 스파 걸었어, 스파 걸었어.
나이스!
아 떠!
아, 나는 너무하다.
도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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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 일단 제약골들 먹었어.
아, 내가 사일러스가 먹었네.
아,
자, 아트는 아트는 보긴 하죠.
나비.
아트가 생각보다 되게 힘든 챔프랍니다. 어, 춘향님 이거 춘향님 번호 노출 아니에요?
오케이, 그럼 모렐로, 모렐로 가야 되나?
공일공이인데?
<laughs>
그죠? 내가 보여줄 때가
어, 떴다. 보여줘요.
맞는 매드무비 보여줌.
오케이, 오케이.
흔들었어. 흔들었어 제발.
땅, 땅.
흔들었어.
그 춘향님 일 대 그 미니언이랑 그것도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춘향.
저 몸이 너무 아파요.
최대한 해드릴게요.
저 몸이 몸이 너무 아파요. 그만해.
궁 켰다. 춘트록스 간다. 어.
그만해.
저는 이번 판 춘향님 딜량 살짝 기대되긴 함.
헉.
이, 삼천 나왔을 것 같은데? 진짜 진지하게?
아니야, 사천은 나왔어.
사천, 사천은 나오겠지.
방금 게임 끝나고 음료수 원샷 하는 사람.
<laughs>
아 미안. 목, 목이 좀 목이 좀 타서.
오, 이거 많이 나왔는데?
<laughs>
춘향님 많이 나왔는데요?
후, 다행이다.
헉.
캬.
야, 육천육백.
캬, 일단 부캐로 올게요.
탑?
네?
아, 도록스를 밴해볼까?
그 맞을까요, 나은님 근데?
<laughs> 저 카이사 보여드릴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닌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하고 싶은 거 해야지.
아, 하고 싶은 거?
우리가 뭐 이기려고 게임하나? 즐기려고 게임하지.
죽일라고?
즐기려고.
우웅.
음.
죽여버린다.
헉.